내년 여수에서 펼쳐질 세계박람회의 운영 방향이 확정됐습니다.
섬 가치에 대한 국제적 관심을 높이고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관람객들의 참여를 늘릴 계획들이 공개됐는데요. 주요 내용 송아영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섬 바다와 미래를 잇다를 주제로 개최되는 2026 여수 세계섬 박람회. 이번 행사는 여수시가 2012 세계박람회 성과를 이어 새로운 도시 비전을 마련하고 지역 브랜드 가치를 높일 기회로 꼽히고 있습니다. 박람회 개최까지 1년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주요 전시관이 설치되는 진모지구에서는 지난 9월 주행사장 조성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주제관을 포함한 8개 전시관이 구축될 예정으로 이곳에서는 섬의 역사와 문화, 생태 등을 미디어 기술로 만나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관람객들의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 개인 디지털 기기가 도입되고 주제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인문학적 요소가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주행사장에서는 섬을 주제로 한 야간 특별 공연과 거리 공연, 쿠킹쇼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효율적인 관람 동선 확보, 운영 및 관리의 편리성, 체험 공연 요소와 자연 연결, 관람객 편의 극대화, 운영 효율성 제고, 즉 관람객이 자연스럽게 이동하면서 전시, 체험, 휴식, 공연을 모두 즐길 수 있도록 계획된 것입니다.
부행사장인 계도와 금오도에서는 섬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레포츠 프로그램과 체험 행사가 마련됩니다. 가족 관람객들을 위한 어린이 놀이터와 수상 레포츠 시설, 섬 극장 등이 함께 조성됩니다.
다음으로 어린이 놀이터에는 대형 에어바운스 놀이터와 트램펄린 체험장, 미니축구 세트로 캠핑에 참여한 어린이가 즐길 수 있는 체험거리가 준비되어 있으며, 섬 캠핑에서 진행되는 섬주민 장터는 계도 주민이 직접 운영한 마켓으로 계도의 특산물, 캠핑용품을 판매하는 점포와 함께 여수 현지의 식당을 배정하여 운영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섬박람회 조직위원회는 이번 박람회 기간 300만 명 방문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인파가 몰릴 것을 대비해 종합 상황실을 꾸려 각 공간의 밀집도 등을 관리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유관기관과 협력해 안전사고에 대응하고 박람회 콜센터를 운영해 외국어 서비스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사실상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앞으로 시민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면서 더 살아있는 박람회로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섬의 매력과 가치를 알리고 미래 성장 동력으로서 섬의 경쟁력을 조명하기 위해 기획된 2026 여수 세계섬 박람회. 박람회 개최 시계가 빨라지고 있는 가운데 조직위원회의 움직임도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송아영입니다.